집에 가라. <laughs> 너무 졸려가지고 커피 사들고 잠깐 여기 상암동 나왔어요, 혼자. 축구 이야기 하지 맙시다. 그래도 저희 본선 진출한 거 아니에요? 저 2위로. 방금 불빛은 우크라이나 아니에요? 맞아요. 우크라이나. 진출 확정입니다. 네, 그래서 어제 그렇게 경기를 마음 편하게 봤어요, 저는. 이란전은 직관 가셨던데요. 네, 상암에서 해가지고 또 표가 구해주셔가지고 좋은 곳에서 봤습니다. 언니 아나운서 준비 얼마 하시고 깊게 붙으셨는지 궁금해요. 한 4개월 정도 준비했었어요. 졸업하고. 진출했는데 끝 마무리가. 그래도 좀 어제 너무 아쉬웠는데 아랍에미리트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기상캐스터의 걸그룹 금채림 캐스터. <laughs> Peace in Ukraine. 이렇게 우크라이나 조명을. 저는 운동을 다녀오고 너무 힘들어서 몸이 커피를 한 잔 사들고 잠깐 산책 나왔어요. 이번 주 야구 개막전입니다. 이제 야구가 시즌이 시작되는 건가요? 치킨 드시면서 보셨나요? 어제는 좀 늦은 시간에 경기를 했기 때문에 치킨은 먹지 않았습니다. 오늘 런치라이브 대신 방송인가요? 아니요, 런치라이브는 전 금요일날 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냥 인스타 라이브 소통을 하기 위해. 금채림 기캐짱. 날씨 전달 중 4월 중 비 오는 날 없겠죠? 아니요, 4월에 비 올 수 있죠, 당연히. 한화 화이팅! 저도 한화 이글스를 응원합니다. 저의 고향 팀으로서 이번 한화는 조금 그나마 잘 할 수 있겠죠? <laughs> 시구하시나요? 불러주면 갑니다. 소리가 안 들려요. 크게 말할게요. <laughs> 박부기님. 대구비아님, 아하라고. 저를, 프사가 전가요? <laughs> 이번 주 토요일에 야구 개막전 두산 대 한화. 개막전이 한화랑 두산. 저 한국 시리즈 경기는 직관을 했었거든요. 최근에 두산 경기를. 그래서 개막전도 한번 챙겨봐야겠네요. 오늘 저녁에 뭐 드셨나요? 오늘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랑 바나나. 닭가슴살 먹고 후식으로 바나나 먹고 아몬드 브리즈라는 음료를 먹었습니다. 한화 우승하면 가영기키 시집. 한화가 꼭 우승해서 이번에 가영 선배님이 결혼을 꼭 할 수 있도록 전 빕니다. 롯데 팬도 계시고. 휴대용 프사용으로 쓸 셀카도 자주 올려주세요. 저도 프사 채림님. 셀카는 제가 잘 못 찍어요. <laughs> 저는 셀고여가지고 저는 좀 셀카보단 남이 찍어준 게 좀 낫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목소리에 지적임이 묻어나네요. 지적임이 목소리에 있나요? 그런가요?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와, 채림님 라이브 처음 봐요. 그러신가요? 저 종종 키곤 했는데, 네. 어디세요? 여기는 상암 광장인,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상암 문화광장? YTN, TVN, 채널A 이렇게 다 있는 그런 곳 앞에 있는 광장입니다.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있죠. 혹시 MBTI 전문가신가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좀 관심은 있습니다. 저는 ENFP거든요, 여러분. 근데 ENFP와 INFP, INFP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눈이 예쁘시군요, 채림기캐. 지금 화장을 지웠어요. 지금 그래서 조금 눈이 뭐라 해야 되지? 맹맹해 보일 수도 있는데.
아하, 저긴 알겠네요. 여기 되게 아시는 분이 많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는. 방송에도 많이 나왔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인가요? 네. ENFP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그거였나? 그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자유로운 영혼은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얽매이지 않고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운동 중이신가요? 아니, 운동하고 잠깐 산책하고 있어요. 상암동. 요청도 보내시네. 화장 안 하면 10년 어려 보임. 10년 어리면 저는 25살이니까 15살. 저 중학생 같아요? <laughs> 저 21, 25 보면서 너무 그 학창시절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요즘. 교복도 입고 싶고. 그립네요. 나이키 좋아하시나요? 네, 나이키 좋아해요. 지금 이 신발도 <laughs> 나이키고요. 아니, 이거 운동복은 젝시믹스 거지만 나이키 신발이 많아요. 마스크 쓰니까 완전 아가네요, 아가. 집에 안 가요? 이제 슬슬 가야 돼요. 오늘 날씨가 조금 그래도 춥진 않아서 쌀쌀하진 않아서 괜찮은데 내일 저녁부터 쌀쌀해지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clears throat> 목이 너무 아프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비가 오늘 왔잖아요. 그럼 비가 그치고 또 쌀쌀해지니까 좀 따뜻하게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패딩을 넣으신 분들은 다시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오늘 진짜 비 오고 추웠어요. 비가 근데 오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 생각보다 서울도 금방 빗방울 정도만 떨어지고 그치고 비 안 왔다는 지역도 있고 하지만 살짝 추웠어요. 네, 모레 아침엔 진짜 3도까지 뚝 떨어지니, 갑자기 왜 추워지지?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야겠습니다. 또 내일 방송하니까 여러분, 내일 <laughs> 어디 당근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사실 맞아요. 당근하러 왔어요. 혹시 당근? 여러분 포켓몬빵 아세요? 포켓몬빵 막 당근에 팔고 요즘 그런데요. 그 스티커를. 그거 다 어디서 사는 거예요? 롯데월드 교복 입은 모습 보고 싶다. 롯데월드 가고 싶은데 우리 메이크업 지은쌤 보고 있나요? 아까 들어왔던 것 같은데. 메이크업 지은쌤이랑 롯데월드 가기로 했는데 얼른 갑시다, 지은쌤. 안 보고 있을 수도 있고. 채림이라는 여자 이름 같은 아나운서 이름 있어요. 연합뉴스의 유채림 앵커요. 그래요? 채림? 채림이라는 이름은 좀 흔하죠? 근데 금씨가 좀 흔하지 않아서 금채림. 비싼 건 5만 원에 판다고. 그 비싼 게 뭐예요? 그 피카츄인가? 피카츄 스티커 있긴 해요? 뭐가 제일 비싼 스티커예요? 선글라스 끼는 모습도 보고 싶어요. 선글라스 밤에요? 밤에 선글라스 끼면 안 보이는데. 제가 손을 열심히 흔들어 드릴게요. 동네 반경 마트 편의점 포켓몬빵 판매할 생각도 없네요. 저 집 근처에 있는 아니, 집 근처에 있는 편의점은 아예 앞에 써놨더라고요. 포켓몬빵 품절. 이렇게. 마스크 특대인가요? 얼굴 너무나 작은 거. 이거 그냥 편의점에 파는 일반 사이즈 마스크인데 원래 이런 거 끼면 안 되는데, 그쵸? KF 써야 되는데 급하게 산 거여가지고. 공채 꿀팁 뭐 있나요? 공채 꿀팁. 우선은 공채는 서류가 되면 우선 카메라 테스트를 통과해야 말이라도 할 수 있는 면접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 테스트가 제일 좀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래야 내 말을 할 수 있으니까 통과를 해야.
요즘 편의점마다 다 붙어있으면 포켓몬빵 없다고. 근데 되게 귀엽게 다들 귀엽게 막 그림도 그려서 붙여놨던데요. 알바생분들이. 85명이나 보고 계시는데 10시가 다 되어가네요. 누나 프사 바꿨어요. 이거 제가 오늘 올린 사진 아닌가요? 기상캐스터 준비 꿀팁 궁금해요. 기상캐스터 준비. 기상캐스터 준비. 전 따로 기상캐스터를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냥 따로 기상 공부, 기상캐스터가 돼야겠다 이렇게 준비한 건 아니어서 그냥 학원 다녔어요. 학원. 상암동 갈 데가 별로 없어요. 맞아요. 실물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 실물? 전 실물 파긴 해요. <laughs> 막 이래. 채린이야 눈동자 귀여워요, 아기 눈. 메이크업 안 한 눈도 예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운동 중이신가요? 아니, 운동을 마치고 잠깐 산책하고 있었어요. 채린님은 점점 더 예뻐지시네요. 그런가요? 요즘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또 잘 먹어가지고. 거긴 되게 조용한가요? 네, 여기가 상암동이 엄청 조용해요. 조용하고 또 주말에도 되게 조용하고 좋아요. 상암 CJ ENM. 여기가 상암 CJ ENM이요. 여기 1층만 가서 카페랑 요 로비까지만 들어가 봤어요. 저는 여기 출입증이 없기 때문에 안에까지는 못 들어가 보고. 일본에서 항상 봐요. 헉, 감사합니다. 카키노토코, 뭐야? <laughs> 죄송해요. 카키노토토모님, 카키토토모님, 카키노토모님. 아리가또. 상암이랑 여의도 분위기 약간 비슷해요. 왜냐면 여기 회사나 방송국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길에서 보면 사진 같이 찍어주나요? 당연하죠.
아리가또. 일본어를 좀 배워보고 싶은데 언어는 배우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CJEN은 PD도 봤어요. 나영석 PD요. 저 나영석 PD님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뵌 적이 없어요. 김태호 PD님은 회사에서 2번 정도 뵀는데 나영석 PD는 본 적이 없어요. 전 어렸을 때부터 무한도전을 쭉쭉 보고 자랐기 때문에 진짜 김태호 PD님 처음 뵀었을 때도 약간 연예인 보는 느낌? 그래서 약간 근데 진짜 김태호 PD님이 앉아 계셨는데 제가 인사를 드리니까 벌떡 일어나서 90도 인사를 저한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인성도 정말 바르시구나. 왜 김태호 PD 하는지 알겠다. 일할 때 힘든 점 없나요? 어쨌든 기상 캐스터로 일을 하니까 좀 날씨가 많이 안 좋으면 좀 일이 많아지고 힘들죠. 놀면 뭐하니 에피소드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놀면 뭐하니 에피소드 중에 뭐 있었지? 환불원정대? 그거랑 그거 뭐냐? 발라드 가수들 나와서 했던 거? 딱 거기까지밖에 안 봤어요. 요즘 놀면 뭐하니 잘 안 보고. 몇 시에 일어나세요? 저는 현인아 팀장님 무도 출연하셨던데 맞아요. 조세호님이 111 기상캐스터 체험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저 옆에서 막 알려주셨던 막 장갑도 같이 벗어주시고 그랬던 분이 계신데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때 중계 나갔었을 텐데, 다들 아시죠 그거? 조세호님이 여의도역 앞에서 중계 엄청 추운 날 중계했잖아요. 근데 옆에서 막 이렇게 알려주시고 지시했던 분이 저희 팀장님이세요. 현이나 팀장님. 언니 보니까 기상캐스터 진짜 하고 싶어요. 언니면은 저보다 학생이신가? 될 거예요. 꼭 기상캐스터 하셨으면 좋겠어요.
날씨에서 조세보호 깜놀. <laughs> 그때 청바지도 얼리고 그랬죠. 맞아요. 청바지에 물 적셔서 옆에 세워놨더니 그대로 얼었고. 기상 원고도 직접 작성하시나요? 네. 기상캐스터는 직접 원고까지 다 작성을 하고 크로마키 앞에서 크로마키 앞에서 이제 외워서 합니다. 매일. 프로필 잘 찍는 스튜디오는 어디 추천하시나요? 프로필 스튜디오는 저는 프로필을 한 번 찍었는데 스튜디오 쌤이라고 저 작가님이랑 친하시는데 진짜 처음에 이렇게 자세 잡는 것도 어색하고 표정도 굳어있고 몸도 굳어있잖아요. 근데 스튜디오 쌤 가면은 작가님이랑 처음에 먼저 이렇게 긴장도 되게 풀어주시고 자세도 잘 잡아주시고 해서 프로필 사진 처음이라면 스튜디오 쌤 추천합니다. 원고 없이 다 외워야 하나요? 네, 앞에 프롬프트가 없어서 기상캐스터들은 다 외워서 합니다. 프로필 다 잘하지 않나요? 근데 요즘 진짜 잘 찍는 스튜디오가 너무 많아서 보정도 다 너무 잘해주시고, 맞아. 그래서 그냥 가깝고 후기 많은 곳 가는 게 <laughs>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멀면 힘들잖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상암 MBC 앞에 혼자 서 있는 거 아닌가요? 여기 상암 MBC 아니고 여기는 YTN, CJ, TVN 앞입니다. 얼마나 준비하셨어요? 저는 제가 준비하겠다고 학원을 등록한 게 한 4개월? 4개월 정도 이제 준비를 하다가 시험 봐서 된 거예요. 매일매일 출근하시나요? 네, 매일매일 출근을 해요. 저는 토요일 하루 쉬고 매일 방송이 있기 때문에 일요일까지 출근을 합니다.
이제 입사 1주년까지 2개월 남았네요. 벌써. 저희가 입사는 5월 1일인가? 그쯤 했는데 이제 한 달 교육과정 거치고 실제 첫 방송은 5월 31일 날 했어요. 기상캐스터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clears throat> 기상캐스터 할 때 준비 가장 중요한 건? 이런 <laughs> 이렇게 가벼운 질문만 받다가 이렇게 좀 이런 질문을 받으니까 기상캐스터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자신감? 쫄면 안 돼요. <laughs> 내가 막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다 할 수 있어요. 혹시 키가 170 정도 되시는가요? 거의 170 가까워요. 넘진 않습니다. 5월 31일 기억나요. 여러분 진짜 나의 첫방 그 순간. 입사일이 4월 말. 아니요, 4월 말쯤 이제 시험을 한창 봤죠. 1차, 2차, 3차 이렇게. 그리고 4월 며칠이었지? 합격 통보를 받고 5월 며칠쯤 이렇게 첫 출근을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작년 이맘때네요. 자신감 중요합니다. 그쵸, 자신감이 최고예요. 어쩔 건데 내가 짱이야. <laughs> 막 이런 거. 요즘 채림 팬밴드 안 오시나요? 제가 폰에 용량이 없어서 밴드를 잠깐 지웠거든요. <laughs> 다시 깔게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맞아요. 저희가 20 몇 년 동안 살면서 카메라 앞에 선 적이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다 똑같으니까. 이란전 직관 어땠나요? 너무 좋았죠. 전 손흥민 선수 팬인데, 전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 선수 몸 푸는 것부터 손흥민 선수 눈이 너무 즐거웠어요. 왜 제 댓글 안 읽으세요? 못 봤어요. 어떤 댓글을 다셨죠? 밴드 삭제했습니다. 이거 약간 지금 <laughs> 댓글 다시는 분들 보면은 약간 런치라이브 느낌이 나는데 <laughs> 소니는 못 참죠.
와, 얼굴 보니까 나이 어린 아기 걸그룹 멤버가 라방하는 것 같아요. 제가 화장을 조금 지우면 어려 보여요. 네, 자랑인가? 언니 라이브 몇 시까지 하실 건가요? 아, 이제 종료해야죠. 이제 집 들어가야죠. 이 중 절반 이상 구독자일 듯. 그쵸. 오늘 비야 날둥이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외국어 댓글도 삭제하세요. 댓글 삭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몰라요. 채림씨 98년생, 크크, 맞습니다. 98년생이에요. 이런 소금 같은 여자. 소금 같은 여자는 뭐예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정말 상암동 너무 조용해서 좋아요. 저는 금요일날 또 런치라이브 하니까 그때 뵙도록 할게요. 안녕.